단식 며칠 짜세요?
오늘 육 일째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보다 약 오백 그램 정도 감량돼 가지고 단식 첫날부터 지금까지 약 삼 킬로그램 정도 어, 체중 감량은 있은 것 같습니다.
감잎차 계속 드시던데 감잎차는 왜 드세요?
감잎차 왜 먹나, 뭐, 왜 먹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야죠. 감잎차는 천연 비타민 C입니다. 어, 단식을 하는 기간 동안에, 어, 비타민 C, 항산화 작용을 일으키는 비타민 C를 넣어줌으로 인해서 우리 몸에 항산화를 잘 일으키도록 하기 위해서 비타민 C를 먹고요. 또 하나는 비타민 C, 이 감잎차 속에는 천연 콜라겐, 우리 피부를 재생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이 이 감잎차 속에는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잎차를 넉넉하게 어, 드셔주시면 좋고요. 또 배고프지 않느냐 질문할게 이제.
네.
<laughs> 배고프지, 배고프,
왜, 왜 배, 배 고프다는 말씀을 왜 안 하세요?
배고프다 이제 그런 말은 크게 뭐 고픈 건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단식을 하게 되면 뭐 무섭다, 겁난다, 굶, 굶고는 나는 못 산다, 뭐 한 개만 굶어도 나는 뭐 식은땀이 난다, 나는 어, 사, 살이 없기 때문에 더 빠지면 나는 안 된다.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실제로 한번 해보셔야 돼. 이제 그런 분들 해보시면, 어, 정말 이 단식이, 어, 나를 더 건강하게 하고 다음에 단식 끝나고 난 뒤에 살을 더 찌우게 하려면 또 이제 그런 분들이 필요하겠죠. 어, 단식은 우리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추는 시간이다. 지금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올바를 것 같습니다. 단식이다 해가지고 무조건, 어, 굶어가지고, 어, 나를 날려보내고, 어, 체중 감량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단식을 하는 기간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날려보내고 비타민과 미네랄은 채워넣는 사과당근 주스나 씨앗즙 주스가 최고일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해보시면 사과당근 주스보다 씨앗즙 주스는 이 배고픔의 강도가 훨씬 더 약하고, 어, 견디기가 훨씬 이제 수월고, 또 꼭 사과당근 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사과자, 사과당근 주스를 하시고, 어, 그지 외에 질병의 문제, 또 이런 배고픔의 문제, 단식의 두려움이 있다면 씨앗즙 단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우리나라 여성의 암 발병률 일 위, 여성의 유방암 초기 증상에 대해서 여러분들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성의 유방암은 이제 일 년에 약 이만 명 정도 이상이 지금 발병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총 여성의 이십 명당 한 명꼴로 지금 유방암이 발병하고 있다. 아주 높은 발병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유방암이 발병 초기에 일어나는 증상들이 어떤 게 있느냐?
실제 유방암의 초기 증상은 무증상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많은 분들이 유방암 때문에 왔다 가셨는데 그분들 대부분이 초기 증상이 없어가지고 그 시기를 놓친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이제 대부분 자기가 이제 만지다가 이제 멍울이 만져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알게 되신 분들, 시간이 좀 더 지나면 겨드랑이 밑에 림프절 쪽에 이제 멍울이 만져져 가지고 또 유방을, 유방암인 것을 이제 알게 돼 가지고 병원에 진료를 받고 또 치료를 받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런 분들은 초기 증상이 이제 없으니까 시기를 놓쳐가지고 좀 일 기, 이 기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발견이 돼가지고 병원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이런 분들도 물론 병원 진료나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런 분들은 삶을 바꾸어야 이 유방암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가 훨씬 쉬울 겁니다. 암이라는 것이 어느 날 이제 우리 몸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습관 때문에 생기는 것이 거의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삶의 방법, 삶의 습관을 바꾸어야 이 유방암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런 분들이라 할지라도 지금 제가 안내하고 있는 이 단식들 또 생체식을 한번 하셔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바꾸고 삶의 질을 높이고 여러분의 혈액을 맑게 하고 우리 몸의 체질을 약 알칼리와 피에이치의 농도를 칠 점 일오에서 칠 점 삼오 정도 올려가지고 우리 체질을 바꾸는 이런, 이런 전반적인 노력과 습관이 바뀌어져야 여러분들은 그 유방암으로부터 벗어나고 자유로워지리라 생각됩니다. 지금 수술이나 항암이나 또 시기를 놓쳐가지고 유방암 때문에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있다면, 어, 저희가 안내하고 있는 이 단식과 생체식, 단식이라 해서 그냥 무작정 굶는 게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또 단식을 할 수 없는, 없으신 분들은 완전한 생체식이나 준생체식, 그리고 우리 몸에 체온 일 도를 올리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올라가, 올라간다는 것은 이미 알려진 바니까 여러분들의 체온을 올리고 또 체질을 바꾸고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유방암으로부터 빠른 시간 내에 재발 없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으리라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유방암 때문에 이곳에 오셔가지고 재발되고 또 초기에 오신 분들이 여러 분 있었는데 이런 분들이 삶의 방향을 바꾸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프로그램을 충실하게 했을 때에 유방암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어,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유방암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제 유튜브 영상을 여러 가지를 돌려보시면 많은 정보들이 있을 테니까 여기 오시지 않더라 하더라 해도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삶의 방향을 바꾸신다면 여러분은 암의 재발부터 암의 전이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단식 육 일째인데 여러분들이 저를 보기 어떻습니까? 좀 이제 얼굴도 좀 많이 탔습니다. 지금 햇빛이 따갑기 때문에 맨발 걷기도 하고 또 주변에 돌볼 일이 많아 가지고 햇빛을 좀 쬐고 했더니 얼굴은 새까맣게 탔지만은 건강한 모습을 여러분 앞에 서서 방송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으로 또 좋은 건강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